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시월 십일 일 최근 급등 후 강한 눌림을 보이며 시장을 뒤흔들었던 월드리버티파이낸셜 유에스디 코인 엔이 시세 흐름과 최근 이슈, 그리고 향후 전망에 대해 짚어보겠습니다. 영상 상단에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 띄워뒀으니까 타점이나 상세 분석은 개별 문의 주시면 확인 도와드리겠습니다. 우선 오늘 차트를 보면은 오전 열 시 삼십 분경에 굉장히 특이한 움직임이 포착됐습니다. 단 몇 분 만에 만 오백 원 수준이었던 가격이 이천오백 원 이상까지 단숨에 치솟았다가 이후 강하게 눌리며 다시 만 오백 원 초반대로 복귀한 모습이죠. 어, 이런 식의 급등 후 급락, 이른바 스파이크형 변동성은 보통 시스템 트레이딩 혹은 대량 매수, 매도 알고리즘이 작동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일 분봉 기준으로 거래량이 갑자기 폭증하며 천이백육십구 단위의 볼륨이 실렸다는 점, 그리고 시가와 종가 기준 큰 변화는 없지만 고가가 이천오백칠십일 원까지 치솟았다는 점은 분명한 의도적 수급 개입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단순한 개미 매수로 보기 어렵기 때문에 특정 세력 혹은 거래소 내부 유동성 공급자의 체결 테스트 가능성도 조심스럽게 거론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번 급등 흐름의 배경엔 최근 월드리버티파이낸셜유에스디 측에서 발표한 파운더스 프로그램 확대 이슈가 영향을 미친 것으로 보입니다. 시월 초부터 트위터와 텔레그램을 통해 founder 보상 프로그램 확대 소식이 전해졌고, 이로 인해 소규모 커뮤니티 사이에서 입소문이 돌기 시작했죠. 기존 유에스디 pegging 토큰들과는 차별화된 구조를 지닌 이 프로젝트는 실질적인 가치 담보보다는 마케팅과 커뮤니티 확장에 집중하는 전략을 구사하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또 하나 주목할 만한 점은 최근 유사한 프로젝트들 사이에서 한정 유통 물량 기반의 가격 펌핑 트렌드가 다시 살아나고 있다는 겁니다. 거래소 내부 유동성이 충분하지 않은 상황에서 단기간 시세를 위로 찍어 누른 후 그 자리를 기준으로 계속해서 진입 유도 광고가 나가는 방식이죠. 어, 이 코인 역시 오전 급등 이후 특정 구간 진입자, 한정 수익률 보장 같은 광고 문구가 텔레그램 방에서 퍼지고 있는 정황이 포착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만 보고 섣불리 추격 매수하는 건 상당히 위험하다는 점을 강조드리고 싶습니다. 현재 시점 기준으로 저가 천사백구십일 원, 요 고가 이천오백칠십일 원 사이의 스프레드는 거의 천 원 이상 차이가 납니다. 고점에서 물리게 될 경우 심리적 불안감이 매우 크고, 무엇보다도 정확한 지지선이 확인되지 않은 상황에서는 손절 판단 기준이 모호해지기 때문에 보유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어려운 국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목이 갖는 단기적인 테마성 기대감은 무시할 수 없습니다. 최근 특정 소셜미디어 채널들에서는 시월 안에 second listing 루머나 다른 국내 거래소 추가 상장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어 저점 매수 이후 단타 관점으로 접근하려는 매수세도 유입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물론 이러한 정보는 아직 공식 발표가 아닌 커뮤니티발 루머 수준이기 때문에 확인되지 않은 정보에 기대어 매매하는 건 위험할 수 있죠. 어, 기술적으로 본다면 이번 이슈성 급등 이후 다시 기본 박스권으로 회귀하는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즉, 이 스파이크 이후의 하락이 단순한 조정인지 아니면 구조적인 하락의 시작인지는 거래량과 재진입 매수세 유입 여부를 통해 판단해야 할 부분입니다. 현재로서는 만 오백 원 부근에서 일시적인 저점 방어가 형성된 모습이지만 이 수준이 장기적으로 유지될 수 있을지는 다음 거래일의 움직임을 반드시 체크해봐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리해드리자면 지금 이 종목은 아주 전형적인 단기 테마 급등 후 눌림 조정 구간에 있습니다. 급등을 유도한 특정 주체의 의도였을 수도 있고 혹은 우연히 겹친 마케팅 이슈일 수도 있겠죠. 중요한 건 현재 이 종목을 바라보는 시선이 기대와 경계가 반반씩 섞여 있는 국면이라는 점입니다. 이 보유자라면 섣불리 손절하기보다는 수급 반등이 나오는지 여부를 냉정하게 확인할 필요가 있고요. 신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이라면 가격보다 수급의 방향과 강도를 먼저 체크하시길 권해드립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릴 이야기는요. 매일 아침 종목 하나를 받아서 그날 저녁에 수익으로 바뀌는 아주 강력한 루틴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아, 내가 아침에 이 종목만 샀어도 내가 팔자마자 올랐네? 추천받은 종목인데 왜 난 수익이 안 나지? 하루에도 수십 번씩 차트를 들여다보고 뉴스 보고 종목 토론방 돌아다녀도 막상 사려고 하면은 어떤 종목을 사야 할지 몰라서 망설이는 분들, 아마 이 영상 끝까지 보시면 확실한 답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혹시 초보라서 걱정되신다고요? 괜찮습니다. 이 시스템은 단순히 이거 사세요로 끝나지 않아요. 매매 동기부터 진입 청산 시점까지 초보자도 따라올 수 있게 맞춤 가이드를 제공해줍니다. 투자에 대한 기초가 부족하신 분도 단기 매매 경험이 없는 분도 부담 없이 참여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종목 받았는데 저녁엔 수익으로 돌아왔다? 제가 직접 경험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투자는 감정이 아니라 정보로 해야 합니다. 느낌상 오를 것 같아서 매수하는 게 아니라 데이터 기반의 정보로 진입해야 손실을 막을 수 있죠. 이 시스템은 시황과 수급 그리고 기술적 분석, 심리 데이터를 압축해서 제공합니다. 그러니 타이밍이 정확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어느 날 지인이 소개해준 번호 하나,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번호로 경보 두 글자만 문자로 보냈어요. 그날 아침이었고 점심 무렵 종목이 도착했습니다. 이 종목 오늘 안에 거래하세요. 딱 이렇게 왔어요. 반신반의하면서 매수했는데 놀랍게도 그날 저녁에 수익이 났습니다. 우연이겠지 싶어서 다음날 또 해봤고 그 다음날도 해봤는데 삼 일 연속 수익, 정말 말도 안 되는 정확도였고 제가 느낀 건 하나예요. 아, 이건 혼자 하면 안 되는 게임이구나. 이 서비스는 뭐가 다르냐고요? 첫째, 매일 급등 종목을 바로 알려줍니다. 주저할 시간도 없게 딱 그날 매매 가능한 종목, 어, 실시간 시장 흐름 반영해서 보내주는 실전용 추천이에요. 둘째, 완전 무료입니다. 이게 참 신기한데요. 처음엔 저도 유료일 줄 알고 긴장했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구독자 혜택 백 퍼센트 무료, 누구나 받으실 수 있어요. 셋째, 매매 타이밍부터 종목 선정까지 전 과정을 지원해줍니다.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언제 들어가고 언제 나올지까지 아주 친절하게 코칭해줍니다. 진짜 무료라고요? 퀄리티는요? 사실 요즘 무료 종목 리딩 많잖아요. 텔레그램이니 카톡방이니 오픈 채팅방이니. 근데 대부분 수익률 인증도 가짜고 막상 들어가 보면 결국 유료 전환하라는 말이 나옵니다. 근데 여긴 진짜 다릅니다. 가입하자마자 바로 안내가 오고요. 텔레그램과 카카오톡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매일 아침마다 빠르게 종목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성과는 어땠냐고요? 제가 이 주 동안 받은 종목 중에 목표가 도달했습니다.
정확히 말하자면 열 개 종목 중 여덟 개는 수익, 나머지 두 개는 손절 가이드 선에서 철수. 이 정도면은 확실히 리스크는 줄이고 수익률은 극대화되는 구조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더 대박인 건요, 예, 단기 매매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 예, 종목 고르는 게 제일 어려웠던 분들한테는 예, 정말 최고의 솔루션이라는 겁니다. 이건 단순한 추천이 아니라 전략입니다. 예, 단타는 타이밍 싸움입니다. 예, 타이밍은 정보 싸움이고요. 예, 정보는 결국 누가 먼저 정확하게 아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네, 여기서는 글로벌 시황, 기관 수급 동향, 기술적 분석, 심리 포인트, 공시와 이슈 분석 등 이 모든 걸 반영해서 종목을 하루 단위 전략으로 압축해서 전달해 줍니다. 정리하자면은 아침에 문자 하나로 종목 받고, 점심엔 타이밍 잡고, 저녁엔 수익 확인하는 구조. 너무 단순하지만 그만큼 강력한 시스템입니다. 어떻게 신청하냐고요? 지금 바로 문자 보내세요. 번호는 다시 한번 알려드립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문자 내용은 아주 간단하게 경보 두 글자만 보내주세요. 그럼 자동으로 종목 받는 절차와 채널 안내, 그리고 오늘 종목까지 도착합니다. 마지막으로 꿀팁 하나 드릴게요. 지금 문자 보내시는 분들은 이건 소수만 제공되는 자료니까 놓치지 마세요. 매일 아침 종목 수령, 완전 무료, 타이밍 안내까지 지원, 고급 정보 기반 추천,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구조, 종목 성공률 평균 팔십 퍼센트 이상, 문자 한 통이면 끝! 혹시 지금도 어떤 종목 사야 하지? 이런 고민하고 계신다면 더 이상 망설이지 마세요. 혼자 고생하지 말고 정보로 무장하세요. 당신의 오늘이 수익으로 바뀌길 응원합니다. 공일공 구구오구 육육일일 이 번호로 경보 두 글자 문자 보내고 시작하세요.